분들이 보기에 알찰 만한 구성으로 연주를 해봐.
응, 아니야.
안녕하세요, 타리입니다. 오늘은 그저 음악 버튜버가 망고를 깔 뿐인 영상을 <laughs> 준비해보았습니다. 여러분, 망고 한번 보실래요? 너무 맨들맨들 아름답게 생기지 않았나요? 이렇게 잘 쓰다듬어 준 다음에 한번 갈라보는 <laughs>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근데 망고 어떻게 자르는 거지? 이 안에 씨가 있다고 들었거든요. 엄청 큰 씨. 제가 옛날에 한번 망고 잘라 먹고 그 뒤로는 직접 잘라 먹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피아노 위에서 과일 자르는 사람? 이거 피아니스트님들께 좀 혼날지도? 요즘 유명한 <laughs> 기타에 물 먹이는 기타리스트님 계시잖아요. <laughs> 그분처럼 그분 댓글에 원성이 자자하던데 약간 그분처럼 저는 피아니스트님들의 원성을 받을지도 모르겠어요. 자, 갈라지고 있어. 근데 생각보다 이렇게 즙이 떨어지진 않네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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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 안에 이렇게 맨들맨들한 거 보세요. 대박, 대박. 자, 잘렸는데요. 원래? 나 씨를 잘라버렸네. 이거 근데 이거 보이세요? 여기는 좀 더 노란색이고 여기는 아직 하얀색이야. 이게 덜 익은 건가? 아유, 짧아. 이 망고 하면 또 그 자르는 국룰 있잖아요. 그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피아노는요, 여러분, 제가 작곡을 배워야겠다라고 결심했을 때, 아직 학원 선생님 만나지도 않았을 때 당근마켓에서 5만 원 주고 사온 거예요. <laughs> 이 마스터 키보드. 물론 이제 길수록 좋다, 88 건반에 가까울수록 좋다라고 듣기는 했는데, 제가 아무래도 자취방이다 보니까 집 안에 공간이 없어가지고 이 키보드를 따로 세울 만한 곳이 없는 거예요. 가지고 일단은 좀 책상 위에 올릴 수 있는 걸로. 그래서 얘는 몇 건반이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잠깐만. 어차피 이게 한 세트니까 곱하기를 하면 되잖아. <laughs> 잠깐만. 근데 세는 건 또 마저 셀걸. 왜 멈췄지? 까먹었어. <laughs> 도레미파 솔라시도가 7개니까 7, 14, 21. 그러면은 저는 35건감인 건가요? 아니면 까망색까지 세야 되는 건가? 35 더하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곱하기 5, 10, 35 더하기 25는 60! 응! 아, 제 거는 60 건반인가 보네요. 그러면 마스터 키보드를 당근마켓에서 5만 원 주고 사왔어요. 자, 지금 이렇게 깍둑 썰기가 다 됐는데 이거 한번 해줘야지. 아, 죽인다. 이거를 이제 이렇게 벗겨주는 거겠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거 피아노 위에 떨어지는 순간 너는 전 한국의 피아니스트 손가락으로 딱밤 맞는 거야, 너. <laughs> 딱밤 맞는 거야. 이게 또 그렇다고 해서 대충 벗겨놓으면은 또 이거는 요리 유튜버 분들과 전국의 엄마분들께 <laughs> 혼나거든요. 너 그걸 먹은 거야. 그 먹은 거라고 잘라놓은 거야. 혼날 일을 만들지 말라 라고 하면서 맨날 학원 숙제 안 하는 사람. 아, 확실히 여기 노란 부분이 싹싹 잘 잘려요. 이게 하얀 부분이 진짜 덜 익은 게 맞나 보다. 짜잔, 이렇게 다 벗겼습니다. 아, 손이 촉촉해졌어. 아, 하나 먹어볼까? 약간 아직 진짜 덜 익어서 그런가 좀 새콤한 맛이 있어요. 완전 달진 않아. 빨리 저 큰 덩어리도 먹어보고 싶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씨를 발라줘야 돼. 이 말 조심해야 돼. 씨를 바른다. 씨를 바른다. 어제도 그 일본 노래 라이브 연습하다가 가사에 시바루가 있는 거예요.
시바우 주말루.
발음을 잘해야겠다 하고 좀 생각을 했었는데 이 씨가 되게 깊네. 어찌할 줄을 모르겠어. 아, 막 손에 막 흐르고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오, 좀 재밌는데요? <laughs> 약간 그 오감놀이 하는 그런 거 아시죠? 얘는 잡아 뜯어볼까요? 제가 또 이렇게 섬세한 스타일은 아니라서 잡아 뜯어보겠습니다. 잠깐만, 막 손 난리 났는데? ASMR. <laughs> 봤어요? <laughs> 아! 아싸. <laughs> 못 봤죠? 좀 실력이 늘었네. 또 하나 해봤다고. 난도질 당한 맹고와 <laughs> 제 손. 나 손 좀 씻고 올게. <laughs> 잠깐 헤드셋 벗어야 되는데 누가 나 헤드셋 좀 벗겨줘. <laughs> 짜잔. 손 씻고 숟가락 가져왔어요. 약간 인도식으로 그냥 손으로 먹어도 <laughs> 괜찮겠지만. 맹고. 근데 엄청 달짝지근하고 그렇진 않다. 대왕 덩어리 먹어볼게요.
맛있다. 비타민 충전. 자취하는 사람에게 아주 필수품이죠. 아, 내가 아까 자취생이라 그랬구나. 학생은 아니고요. 건실한 직장인입니다. <laughs> 이래도 건실한 직장인입니다. 사회 일원입니다. 네, 그렇게 피아노 위에서 <laughs> 망고를 먹어봤는데 전국의 피아니스트님들께 죄송하며, 근데 다들 이렇게 하다가 컴퓨터 옆에서 라면 먹고 이렇게 하지 않나요? 여기서 그냥 생활을 다 하거든요, 책상 앞에서. <laughs> 그래요. 오늘 이렇게 망고를 맛있게 먹어봤고요. 여러분들 아직 망고는 좀 더 익어야 맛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요즘은 딸기가 맛있으니까 딸기 사드세요, 여러분. <laughs> 비타민 충전 잘 하시고요. 비타민 충전을 안 하면은 사람이 구루병에 걸린답니다. 오늘 이런 뜬금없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댓글도 달아주세요. 난 소심해서 댓글 못 달겠다 그러면은 제 댓글에 좋아요라도 눌러주세요. 알았죠? <laughs> 그래요. 여러분 오늘 가볼게요. 빠이빠이. 빠이빠이.